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여의도의 예, 쇼핑몰에서 사십 대가 또 극단적 선택을 했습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극단적 선택을 할 거라고 어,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지금 왜 이렇게 되는지, 이 나라가 어디서 어떻게 돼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극단적 선택을 하고 이렇게 하는지 정말 한심합니다. 나라가. 이게 뭐겠습니까? 정부고 대통령이고 국회의원들이 잘못해서 오늘날 대한민국이 이렇게 힘들게 만들어놨으니 지금 죽고 싶은 사람들 천지입니다. 왜? 어려우니까 너무 어려워서요 지금. 아이엠에프는 저리 가라 하는 겁니다. 그럼 대안이 지금 있느냐? 국회의원들이나 정부나 대통령이나 대안이 있느냐? 기다리면 될 거라. <clears throat> 어? 세월호 선장하고 뭐가 다르냐 말입니다. 기다리면 어? 답이 있습니까? 지금 기다리면은 한번 물어봅시다. 문재인 대통령도 그렇고 정부도 그렇고 국회의원들도 그렇고 기다리면 어? 국민들이 나아집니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면 하는 게 맞습니다. 지금은 우리나라로서는 어떻게 하든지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코로나도 연관이 있지만은 일자리가 없고 지금 돈 없어요. 경제로 지금 은행도 돈이 없는데 무슨 어, 그 국민들이 돈이 있겠어요? 은행들도 지금 돈 없어요. 전부 다 주식 투자로 지금 돈 다 들어가 피고 어? 은행도 예탁금이 지금 없다는 겁니다. 은행도 예탁금이 좀 있고 그래 그 돈을 가지고 또 음, 어, 대출을 해주고 해야 되는데 이 나라가 이렇게 가서는 안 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어? 어제 오늘만 해도 지금 극단적 선택을 얼마나 많이 합니까? 누가 책임지깁니까? 문재인 대통령도 기다리면 잘 된다고 어? 좋아질 거라고 하는데 경제를 절대 좋아질 수가 없어요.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고 엘로 국민들한테 우리가 어? 정책을 이걸 잘못했으니까 어? 실패했으니까 새로운 정책을 만들, 만들겠다 이야기를 해야지. 이 정책으로 가면은 끝납니다. 대한민국은.